네, 안녕하세요, 빌투군입니다. Mega Maker 탑맨스 건틀렛. 뭐야 이게? 이게 갑자기 1위가 됐어요? 갑자기 인기가 확 상승했어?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탑맨 건틀렛. 띠리링. 뭐 혹시 여기에 길 있냐? 예? 예, 뭐, 아, 안 올라가지네? 그죠? 아, 이게 뭐야? 한번 실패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아, 록맨은 뒤로 갔다 나오면 나오지. 뭐야 이거 벌써 끝이야? 아, 그럴 리가 없죠. 예. 요새 이런 맵이 많더라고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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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예. 하지만 저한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예. 이야. 허이. 예, 뭐야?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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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예. 아베베. 뛰어. 에? 벌써 깼어 나? 에? 아야. 에? 저 위에 있네? 야야. 헤이 헤이. 에그머니나! 에그머니나! 사람을 안심시켜놓고. 에그머니나. 얘 제목을 죽이고 싶은 팽이쟁이로 할까 이거? <laughs> 쟤 진짜 <coughs> 죽이고 싶은 팽이쟁이. 예, 과격한 표현은 하지 말도록 합시다. 예. 허이. 아메메. 허이. 에그머니나. 너는 뒤졌다 이제. 야. 아. 창의력은 굉장하신데 왜 보스가 다 한 4명에서 벗어나질 못하지 다? 좀 새로운 보스를 보고 싶은데 쟤들밖에 없는 것도 아닐 텐데 이게. 예. 예, 뭐야. 아다만티움맨 이건 뭐야. 예, 이거 가봅시다. 아다만티움맨. 따랏. 아다만티움맨. 에? 에? 뭐야 이거? 에? 에베베? 에베? 에? 안 맞는데? 아, 뭔지 알겠어. 아, 뭐야 쟤. 아이, 뭔지 알겠는데 안 돼. 뒤지자. 일종의 퍼즐 게임이야 이거. 예, 알았어. 예.
예. 이게 절대 쟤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아야야. 아우야. 야, 하지마. 아야, 하지마. 얘야, 하지마라. 야, 에미야. 에미야, 하지마라. 응. 이요, 바로 이것이요. 네, 뭐 아까 그것도 그러고 조금 예. 하여튼 뭔가 이제 저 크레스 봄으로는 얘를 잡을 수 없다는 걸 이용한, 예, 맵이었습니다. 아다만티움맨. 예, 이건 또 뭐야 이거. 딴. 비니. 에, 뭐야 이게. 에? 퍼즐이네? 이거 그 사람이 만든 거지 너. 이거 그 사람이 만든 거 같아 이거. 에? 그 사람이 만들었네. 에? 왜 리셋함? 에? 길이 어딘데? 아, 아예? 에? 예. 뭔가 계속 바뀌는데? 에? 뭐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유, 아유. 아이씨. 이거 뭐냐 이 맵. 에, 또 실패했어. 아이. 이 맵의 정체는 무엇인가? 아야! 아유, 이거 뭐야 이거? 왜 계속 반복하는 거야? 아야, 아이씨, 뭐냐? 저기 저 때문에 그래요. 저 컨베이어 벨트가 있어, 저. 컨베이어 벨트. 응. 아야, 아이씨. 아, 자. 이걸 이용하니 그냥 죽는 게 낫지 않나 이거? 허이. 허이. 아우, 갈수록 시간이 빡빡해져.
이건 또 뭐냐? 아이씨, 뭐야? 에? 에? 되게 발상이 천재적이긴 한데 짜증나. 에? 저 밟고 가야 되잖아. 발상은 좋은데 짜증나요, 맵이. 아이, 아, 저기서 걸리네? 연타를 해야 되나? 예, 연타해보죠, 그러면. 아주 과학적인 맵이었어. 아, 예, 안 되네. 저기서 살짝 멈춘 다음에 저렇게 슬라이딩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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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자자! 아자자, 됐어. 이 이상은 없지 않을까, 아마. 또 있냐? 이거 어떡하냐? 에? 에레? 에? 갈수록 태산이네? 어래? 어, 장난 아닌데, 이거? 아유, 씨. 어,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거. 헐. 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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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컨. 이제 끝나겠지? 제발 끝나주세요. 얘 또 뭐야, 이거? 이것도 뭔가 퍼즐인가? 아, 저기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지나가야 되나 보다. 에? 뭐 안 되는데? 아이씨, 동시에 안 돼. 저거 어떻게 해, 동시에. 에? 동시에 어떻게 저걸. 저걸, 쟤를 바닥에 빠뜨려야 되나 본데. 아닌가? 예, 점프로 지나가는 건가? 어. 헤이. 뭐 별로 어렵진 않네. 아유. 에? 내 체력이 더 부족한데? 에? 내 체력이 부족해, 임마. 아이. 끝에만 맞춰. 에? 뛰었어. 야! 뛰었어! 아이. 에? 발끝만 맞추고 도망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내가 알았어, 이제. 아이씨. 아이. 아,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것들아. 아이. 아이, 이게 뭐야. 아이. 아, 왜 이렇게 어려운 걸 만들어놨어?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진짜, 이씨. 뚫고 지나가야 되나? 치고 빠지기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치고 빠지기가 안 되는 것 같아. 에이.
아유. 아이, 저기서 끊어줘야 되는구나. 예. 이거 운이 좋으면 된다, 이거. 아이. 아이씨. 아이, 한 대만. 한 대만 맞춰! 아이씨. 아, 한 대만. 맞추고 떨어져야 돼. 떨어라, 떠떠떠. 아니, 뭐 어떻게 이런 맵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 예. 아이, 쌍. 아우, 씨. 아, 세상에 메탈맨이 뭐 이렇게 어려워. 아이. 흐, 아이. 흐, 아이, 야. 야, 이거 아니다. 아이씨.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노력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여기서 하는 게 난가? 에이. 어? 이게 아닐까? 어. 아이, 안 되는데? 에이. 아이, 안 돼, 이것도. 아. 한 대가 모자라. 한 번에 두 번 맞추는 방법이 없을까? 어. 어. 아이, 이러면 안 되지. 아이씨. 아, 예. 진정해, 진정해. 될 것 같아, 저거. 한 번에 두 번 맞추기 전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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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아, 이거 같아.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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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다. 출렁출렁. 아우. 예, 잘 만들었어요. 사나이의 투혼을 자극하는 메가맨 X 인트로 스테이지 뭐 이런 거 말고 좀 신선한 거 없니? 예. 크래시맨 EX 뭐 이런 거 어려울 것 같아. Can't touch this. 뭔가 제트맨은 뭐야? 크라이시스 시티, 저스트 스핀. 예, 뭐야?
찾아볼까? 예, 잠시만. 네, 미스터 드릴러 해봅시다. 미스터 드릴러. 이 왠지 있을 것 같았어 이거. 미스터 드릴러. 이 꽤 많은 사람 있나 요새? 요새 시리즈가 안 나와가지고. 땅 파는 게임 있죠, 미스터 드릴러. 원래 미스터 드릴러. <laughs> 예? 뭐 별로 드릴러 같지는 않은데 뭐. 발상은 신선하네. 따라라 따라라. 에이씨. 아야, 체력 좀. 에? 이게 끝임? 아니, 아니네. 아이씨, 뭐예요? 아니, 발상은 좋은데 말이야. 이거 뭐야? 쟤를 어떻게 잡어 이거? 아, 아주 사다리였어? 아, 매달림. 허이 허이 허이. 아니, 한 대만 더, 한 대만. 아유. 미스터 드릴러 괴작이었어. 이것보단 그 뭐냐, 더스트맨 스테이지에 있던 그 쓰레기로 하면은 재밌었지 않았을까. 예. 네, It's your meme you deep 해봅시다. 예. 뭔가 이건 또 뭐냐 근데. 에, 뭐야 이거 왜 화면이 초록색이? 에? 이게 뭐야? 그냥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왜 추천수가 많어? 장난하나 진짜. 이게 뭐야? 이상한 놈들이야 이거. 메탈 체이스 이거 해봅시다. 메탈 체이스. 이게 딴 록맨도 하고 싶은데 이제 이게 잠깐 잠깐 하고 하기 좋잖아요. 그러니까 록맨이 시리즈물이 되면 다른 분들 안 봐요. 이거 뭐야 또. 예, 시리즈가 길어지면은 사람들이 많이 안 봐요. 이건 조회수가 균일하게 나와. 아이, 쟤 왜 저래? 에? 쟤 왜 저러냐? 아, 에? 이거는 운빨이 좀 작용해야 깨겠는데? 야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죽이고 싶은 메탈쟁이. 아니 왜 이번 편 메탈맨 특집이냐? 이번 편은 메탈맨 특집이구나. 메탈맨이 자꾸 이상한 게 걸리네. 딴 거 없냐? 아, 이건 운빨로 해야 되잖아. 야, 아, 진짜 미친놈. 아, 그니까. 아이, 야, 난 가만히 있었어. 야, 체력 없어. 체력이 없어, 이거 사. 아우. 이 운빨 망겜이다, 이거. 망겜. 망겜이야, 이거. 망맵이야, 이거. 체력이 많이 나오면 내가 이기는 것이고, 아니면, 예. 쟤는 죽이는 거보다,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그지맨! 그지맨! 오지마. 이거 조심해야 돼. 예. 떨어지면 안 돼. 이야, 운! 야, 하늘이 도우신다, 하늘이. 하늘이 도우셔야만 볼 수 있다는 이 맵. 아야, 보자. 야, 이거, 왜? 어디까지 이어져, 이 맵? 야, 죽어, 죽어, 죽어! 아야! 아, 살았어. 아, 저분이 살려주셨어. 메탈맨, 사실 좋은 놈이 아니었을까. 야! 이게 뭐야? 아, 죽이고 싶은 톱날쟁이지. 아, 죽이고 싶은 톱날쟁이. 아, 야, 꼈다. 꼈다. 아이! 야! 에? 처음부터? 에? 괜찮아. 이 캔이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 좀 저 맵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이 캔을 썼어야 되는 거였어, 내가. 아, 체력 좀! 체력이 없으면 안 돼, 이거. 야, 운빨 존망게임이야, 이거. 예, 이거 최대한 제가 따라오지 않게. 아우! 나 이거 깬다, 진짜. 응. 응. 가만히 있어, 어? 헤이. 야!
아, 저 돌아버린 거 아니냐, 쟤? 쟤 완전 돌았다? 하자자. 어, 체력 없냐? 왜 체력이 있지 않았냐? 예, 내가 먹어서 없는 거야, 이제? 그럼 맵을 끄딱 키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수밖에. 아야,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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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아. 쟤 아직 안 왔어. 예. 쟤 아직 안 왔어. 예. 가만있어! 아야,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예, 처음부터 다시 하나 있더라도 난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이대로 죽을 수 없다. 오지마, 오지마. 야, 오고 말았어. 오고 말았어. 어? 야, 오고 말았어, 쟤. 야, 이 승산 있어, 승산. 승산 있다. 좋았어요. 응. 나는 너의 패턴을 알고 있어요. 응. 왜 안 죽어, 쟤? 체력 게이지가 없는데? 에? 에? 이거 뭐 어떻게 잡아, 이거? 에? 얘 설마 얘 불사신이야? 아닌데? 애초에 깰 수가 없는 맵이야? 아, 저걸 반사시켜야 되나? 이거 어떻게 반사를 시켜, 저걸? 에? 여기 와버리면 나 지는 거야? 어? 왜? 에? 죽긴 죽네? 난데. 에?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예, 운빨이 좀 세서. 운빨이 센 게 문제다. 예, 메탈맨 특집 가보자. 메탈맨이 찍힌 걸 해봅시다. 예, 메탈맨 어딨냐? 어딨냐, 메탈맨? 메탈맨 어딨냐? 메탈맨이 없다? 메탈맨이 어디 갔냐? 예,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메탈맨이? 여기 있네, 여기. Run or Die. 이게 또 뭐냐, 이거. 왠지 되게 불안하다. Run or Die 이거 가봅시다. 또 똑같은 맵 같은데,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에? 에? 아, 예. 슬라이딩이 없어. 이런 세상에. 이야, 이게 뭐야. 아우.
이걸 하고 있는 난 또 뭐냐? 긴장감이 아주 죽여줍니다. 죽여주는. 야야, 야야. 괜찮아. 의외로 3초는 긴 시간이에요. 의외로 깁니다, 3초. 이건 또 뭐야? 야, 왜 나왔다 생기냐? 뭐야? 뭐야, 이거? 아예, 왜 죽어? 왜 죽어? 어? 예, 여러분, 메탈맨이 써져 있는 스테이지 하지 마세요. 뭔가 이상이 있습니다, 메탈맨은. 메탈맨 이상한 놈이야. 내 메탈맨 좋게 봤는데 안 되겠어, 이거. 메탈맨 쓰레기야, 저. 메탈맨 쓰레기색. 헤이. 아, 쓰레기 같은 메탈맨 같으니라고. 좋아, 난 익숙해졌습니다, 이제. 뚜루루루룬 따라란 따따따라라라라라라라 깐다. 아, 저 쓰레기 놈이 여기 있네. 아, 진짜. 예. 뭐야, 왜 저렇게 많이 다뤄, 쟤. 별거 아니네. 샤. 체력을 챙겨 먹읍시다. 아예, 늦어버렸어. 아이고, 아, 진짜. 예, 추천드리자. 메탈맨, 진짜. 예, 한 명 더 가자, 메탈맨 내가. 오늘 메탈맨 갈아버린다, 진짜. 메탈맨 갈아버리는 날이야, 이제. 메탈맨 어딨냐? 내가 다 깨버린 거냐? 메탈맨 이제 멸종된 거야? 메탈맨이 멸종됐나봐요, 여러분. 예, 여기 있네요. 메가맨 Destruction IS. 씨. 너 뒤졌어, 임마. 갈아버리고 싶은 톱날쟁이, 이제. 예, 이것도 추천수가 은근히 많네, 이거. 차지샷 안 나와요. 예, 슬라이딩은 되네. 록맨 3. 록맨 3 스타일이야, 이거. 근데 음악은 2네. 이게 퀵맨은 없나? 퀵맨을 본 적이 없다, 내가? 애초에 데이터에 없나? 업데이트 해주겠죠, 아마? 퀵맨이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 우리들의 퀵맨.
뭐야, 평범하게 괜찮은 맵인데 이건? 아, 평범하게 괜찮은 맵입니다 이거. 어! 메탈맨이 그런 그렇지 이제. 예. 죽이고 싶은 톱날쟁이죠. 그지? 아이! 아이! 씨, 죽이고 싶은 톱. 이게 뭐야? 가자! 가자! 점프! 네. 됐어. 이제 걸리지 않아. 응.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저런 거 먹지 말랬어. 응. 아씨, 이거 어떻게 해? 아, 슬라이딩, 슬라이딩. 될지 모르겠으나, 슬라이딩. 아니, 아니, 안 되잖아. 뭐야, 이거 어떻게 저거. 에? 야, 천장이 막고 있는데 이게 뭐가 돼? 아, 이거 그거네, 이거. 옛날에 닌자 거북이 게임에 저런 게 있었어. 응. 닌자 거북이 게임에 저런 게 있어가지고 AVGN이 깠던 기억이 나요, 이제. 예. 저거 하나 빼곤 어려울 게 없네. 이것도 뭐야? 에? 아이씨. 아, 이거 심리적인 압박감을 주면서 나를 엿먹이는 그런. 아니야, 죽자, 이거. 약점이 있을 거야, 아마. 예. 컷맨이 있었어, 컷맨. 컷맨으로 조지는 거야. 어. 컷맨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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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 뒤지렴. 뒤지렴. 아이씨. 걔가 더 세다. 괜찮아. 예. 내가 체력적으로 우위에 있다, 이 새끼야. 어! 어! 아이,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아이. 어, 살았어. 넘어갔어. 예. 네, 그러면 메탈맨 특집 끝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힘들어 뒤지겠네, 진짜.